자, 자연수 n에 대하여 두 직, 두 곡선이, 곡선이 있어요. 곡선과 직선의 교점을 에이엔, 비엔이라 할 때 그 에이엔, 비엔의 길이를 small 엘엔이라 한다. 그래서 small ln 더하기 이에서 small ln을 뺏는 거의 극한을 구하래요. 우리는 뭐야? 엘엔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 자, 일단 형시상 하자고요. 자연수니까 이렇게 되겠고요. y는 x분의 육 엔이. 얘는 어디로 지나고? 오를 지나잖아. 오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n분의 일이니까 엄청 덜 가파라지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얘가 오고. 그럴 때 만나는 점을 얘를 에이엔, 얘를 비엔이라 할 때 요 길이가 엘엔이래요. 엘엔의 길이를 구하시라 이거잖아. 자, 그러면 어, 만나는 점을 좌표 구하는 거니까 x분의 육 엔이 마이너스 n분의 일 x 더하기 오예요. 양쪽에 엔엑스를 곱하면 육 엔제곱, 엔엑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x제곱, 오 엔엑스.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오 엔엑스 더하기 육 엔은 영이니까, 육 엔제곱은 영이니까요. 인수분해를 하면 일 엔, 오 엔. 어, 안 되네. 이 엔, 삼 엔. 빼기 되니까 x는 이 엔과 삼 엔이에요. 그러므로 이 점의 좌표는 이 엔으로 둘 수 있지. 이 엔이면 여기 이 엔 넣으면 얼마? 이 엔분의 육 엔이니까 삼. 얘는 삼 엔으로 두니까 삼 엔분의 육 엔이니까 이가 되네요. 자, 그러면 힘들다. 엘엔은 루트 x좌표를 뺏는 거가 뭐다? n제곱. y좌표를 뺀 거 제곱하면 일. 다 됐네요. 그러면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ln 플러스 일은 ln 플러스 이잖아. 그럼 n 자리에 n 플러스 이를 넣고요. 빼기 엘엔이니까 n 넣고 얘를 극한을 구하란 문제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우리는 유리화를 해야지. 근데 사실은 자, 나 유리화 하는 거 할 줄 아는데 서술형은 열어놓고 유리화 한번 적은 후에 계산은 자, 우리가 n이 무한대로 간다는 말의 의미가 여러분이 상상하는 수보다 훨씬 커. 동그라미가 엄청 많다고요. 거기에 일을 더하나 안 더하나 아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얘는 거의 n 더하기 이와 같아. 여기는 n과 같고. 그래서 계산하면 이예요. 오케이. 이 과정을 여러분들 이해시키려고, 이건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 안 되어서 이거를 뭐로 해? 유리화를 했다고. 분자를. 그래서 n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루트 n제곱 더하기 일에다가 앞에 제곱에 뒤에 제곱 빼면 사 엔 더하기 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분모는 일 차, 분자는 일 차니까 똑같이 극한은 루트 더하기 루트분의 사야. 얼마? 일, 일. 이렇게 계산한 결과가 이. 똑같이 나왔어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고 이게 숫자면은 숫자는 무시해도 된다. n이 지금 엄청나게 큰 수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한없이 커져가는 상태니까요. 이름 무시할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n 더하기 빼기 n, 그래서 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언젠간 이해되겠지? 이렇게 가죠. 음, 오케이.